저도 이제 짝꿍을 슬슬 버려야 돼. <laughs> 또 이참에 주도주 매매로 완전 바꿔서 매매를 지금까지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장이 꽤 좋아졌어요. 다행히 좀 불장이 형성이 된 것 같고, 지수도 계속 신고가 달려가지고 있고, 거래대금도 좀 터지고, 뭐 매매 종목도 꽤 많이 있고, 저도 최근에 되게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불장 신호탄을 듣고서 비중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앤서님 주력 매매인 짝꿍 매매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장이 아닌 게 테마성으로 움직여주는 종목들이 없어요. 좀 무거운 종목들, 뭐 하이닉스라든가 이런 애들이 계속 잘 가는 느낌. 뭐 로봇 섹터에서도 A 종목, B 종목이 날아가면은 원래 C랑 D 정도가 따라가면서 후속주 매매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가는 종목만 따로 잘 가고 나머지는 그냥 밑에 있거나 살짝 올라오거나 그런 느낌이라 짝꿍 매매하기는 좀 어렵고, 오히려 그냥 섹터에서 가장 강한 종목, 주도주라고 하죠. 그 종목을 잡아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짝꿍을 슬슬 버려야 돼. <laughs> 이런 불장에 짝꿍 매매를 할 수 없다는 거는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또 이참에 주도주 매매로 완전 바꿔서 매매를 좀 적응을 하면서 지금까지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토대로 좀 매매가 좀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 아직도 개잡주 호가 얇은 종목을 매매하시는 습관이 나오시던데 버리셔야 됩니다.
네.
이거 보시는 분들도 개잡주 매매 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약간 가끔씩 꽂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꽂혀도 좀 좋은 종목에 꽂히면 상관없어요. 뭐 하이닉스에 꽂혀봐요. 누가 이래요.
네.
이상한 데 꽂히시잖아요 가끔.
어, <laughs> 이제 에스오에프씨 좀 테마가 좀 만들어졌을 때 그 아모센스라는 종목이 있었거든요. 수급 변곡점이었어요. 기관이 들어오는 종목이 아닌데 기관이 크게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뭐 뉴스가 있나? 근데 보통 이제 그렇게 들어오는 종목들이 당일에 뭐 섹터의 힘을 받으면은 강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너무 꽂혀가지고 하루 종일 매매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호가가 얇아요. 매우 얇고 없어요 호가가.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안 하려고요.
일단 지수가 근데 너무 과한 상승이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무섭더라고요. 며칠 동안 지수 잘 올라오고 그래서 저도 종배 열심히 하고 해서 수익은 꽤 괜찮았는데 오늘도 하이닉스가 시작하면서 삼 퍼센트 넘어서 시작을 하고 지수도 계속 신고가 경신 뉴스가 나오는데 약간 좀 무섭다 생각이 들어서, 또 하이닉스는 삼 퍼센트 넘었던 거 다 빠졌거든요 지금. 어, 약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타이밍인가? 현금 확보를 좀 해놔야 되는 타이밍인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뭐 조정이 나오면은 섹터적으로 유망한 종목들 몇 개를 스윙으로 잡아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크게 보는 게 로봇, 바이오, 방산 정도?
이 안에서 계속 신고가 종목이 나오고 크게 올라가는 주도주가 나오고 이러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근데 지수가 조금 조정이 나오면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쉴 때 지금 같은 불장에서는 이런 거를 스윙으로 잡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그런 걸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지수가 너무 좋으니까 달리는 지수에 올라탈 예정인데, 저번에 좀 횡보가 좀 길 때 그럴 때는 신고가 종목들이 엄청 없었어요. 많이 없어졌었는데 요즘에 신고가 종목들도 어, 어제 한번 봤거든요. 근데 근접한 종목들이 오십 개, 육십 개가 넘더라고요. 그렇게 신고가에 있는 섹터가 어디인지 조금 확인을 하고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종목들 그 위주로 좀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유가 있으세요?
아, 아니요. 반도체도 좋죠. 중요한데 제가 그냥 많이 매매를 안 해요.
반도체가 매매하기 좀 까다롭긴 해요.
뭐
섹터 자체의 종목도 너무 많고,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대형주를. 근데 저는 그 정도 급의 대형주보다는 그보단 좀 아래의 대형주가 좋거든요. 시총 기준으로 몇 조, 뭐 십몇 조 이런 것. 그렇다고 하이닉스, 삼성전자 잘 갈 때 막 한미반도체 이런 애들이 잘 가면은 매매하는데 요즘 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가봤자 삼, 사 퍼센트. 반도체는 최근에 매매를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
원래 반도체 종목이 약간 조금 까다로워서 짝꿍 매매하는 사람들은 알 텐데 반도체 짝꿍 매매는 거의 안 해요. 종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도체 섹터 내에서 이 신고가 있는 주요 종목들이 조금 많아요. 그런 종목들에서 아침부터 프로그램이 강하게 매수하면서 들어온다, 아니면 이제 오후 한 시부터 점심 지나고 오후부터 이제 꾸준하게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트레이딩을 해볼 계획이긴 해요. 좀 그런 종목들은 단타보다는 좀 끌고 가면서 추세를 좀 끌고 가면서 프로그램 들어오는 종목들에서 끌고 가는 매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사람들이 많던데 실제로 바뀌었나요?
음, 좋아졌어요. 좋은 쪽으로 바뀌었죠. 가는 종목이 한두 달 전만 해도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요. 자꾸 패대기가 나오거나 돌파하면 무조건 물리고 신고가를 뚫어놓고도 잘 못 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그렇게 가는 종목이 정말 미친 듯이 가요. 그리고 돌파도 좀 잘 나오고 패대기도 잘 안 나오고 그만큼 시장이 좋다는 거죠. 섹터에서 순환매도 되게 좋아요. 예를 들어 로봇에서 A 종목이 갔다. 근데 얘가 좀 너무 많이 가서 좀 힘들다. 바로 B 종목이 또 가요. 근데 얘도 많이 갔다. C도 가요. 이런 식으로 섹터의 순환매도 좀 잘 빠르게 캐치를 하면은 수익을 좀 잘 낼 수 있을 것 같은, 예를 들면 뭐 어제 나우로보틱스가 대장으로 상한가를 치고 갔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뭐 스타였나? 예, 이 종목이 갑자기 또 치고 가면서 대장을 먹고, 어? 얘가 오늘은 아주 강하게 가네? 그럼 얘를 매매하겠다 캐치하고 아침에 걔를 매매했으면 웬만하면 수익을 냈죠. 그런 식으로 수익 낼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수 조정은 좀 어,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적극적으로 매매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좀 적극적으로 보고 있죠.
주로 해야 돼요? 아니면은
금리 인하가 일단 그냥 호재인데 그게 금리 인하를 했다고 바이오에 갑자기 막 재료 소멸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분위기 봐야 알 것 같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보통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하면서 점도표를 보여주고 앞으로 또 금리를 어떤 식으로 하겠다 이후에 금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사실 더 중요해요. 앞으로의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바이오 중에 신고가, 신고가를 좀 막 뚫고 잘 가는 종목이 하루에 한두 종목씩 나오고 있어요. 시총이 큰 종목에서도 나오고 시총 작은 종목에서도 나오고 짧게 짧게 매매를 노리는 거죠.
알테오젠, 리가켄바이오 이런 애들은 다 신고가 근처에 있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한번 프로그램이 엄청 미친 듯이 사면서 숏커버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엄청 나오는 그런 신고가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날에 아침에 좀 빠르게 캐치를 해가지고 불타기로 계속 사가지고 길게 끌고 가는 매매, 그런 것도 노릴 수 있겠죠. 시장이 되게 좋으니까 되게 적극적으로 하셔도 돼요. 하지만 지수가 그래도 며칠 동안 쉬지 않고 상승해 준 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조정은 늘 생각하면서 현금은 좀 확보해 두고, 그렇게 해서 조정이 좀 많이 됐다 싶을 때 좋은 종목 스윙으로 들어가는 거 저는 지금 같은 상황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뭐 약간 수익이 안 나더라도 소모가 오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이런 시장에는 숏 커버링이 좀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나오면은 다음에 놓치지 않도록 귀를 해가지고 관찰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